음, 엄마랑 통화를 했는데요. 음, 어, 내가 진짜 얼마나 좀 생각 없이 사는지 좀 알 것 같다. 자퇴하고 또 수능을 치는 선택지. 아, 네. 어떡하면 좋지.
아니, 입사 신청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laughs> 엊그제 맞구나. 퇴사 신청이네. 제가 아직 당당, 당당, 담당 교수님이 없어서 학과장님하고 상담을 해야 되는데 학과장님은 또 누구? 아, 여기, 여기 있다. 와, 나 교수님한테 메일 처음 써보는데 그게 자퇴... 음. 학방. 제가 메일을 쓰게 된 것은 자퇴, 자퇴 상담, 지금 일요일 저녁인데 보내면 안 될 것 같죠? 아, 그냥 엠지답게 학 보내? 설정해서 내일 아침에 예약으로 보내, 보내야겠습니다. 뭐야?
내가 직접 만들었어.
어? 뭐야? 진짜?
응.
이게 뭐야? 핸드메이드?
이거 봐.
이게 뭐야? 뭐야? 징여로워야 돼?
응.
헐. 어, 뭐야? 마들렌? 만든 거라고?
응, 내가 만들었어.
나 할 말 있어.
뭔데?
나 자퇴.
언제?
나 다음 주.
다음 주?
나 야, 뭐야?
<laughs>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직접 만들었지요.
어? 진짜? 어디서?
집에서 만들었어.
너 베이킹, 아, 맞다. 너 베이킹 한다 했지. 고마워. 야, 진짜 감동이다. 헉, 대박.
마들렌 말고도 또 하나 더 들어있으니까 편지도 있어.
어, 편, 편지? 봐도 돼?
<laughs> 어, 봐도 돼.
진짜? 지금 너 앞에서 이렇게 봐도 되는 거야?
어. 지금 이 상황이랑 약간 좀 더 알맞아가지고 진짜.
이건, 아, 나오면 봐야지. 이거는 참 보여주면 안 돼. 야, 고마워. 나 지금 이 닦았는데 먹고 싶어. 어떡해? 먹을까? 먹고 또 이따 갈까? 방금 양치했지만 이거 무조건 먹어야겠어. 아! 아, 진짜 맛있는 냄새 나는데?
진짜?
어! 야, 이 너의 사랑과 정성이 담긴.
<laughs>
아, 아까워서 못 먹겠어. 먹을게.
응, 먹어 먹어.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네?
다행이다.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이거?
음!
<laughs> 나의 정성을 담아서.
<laughs> 음!
<laughs>
고마워. 이 정도.
실화냐는?
지금 되게 송별의 느낌이다. 아, 갑자기 또 분위기 타가지고 소주를 마시려니까.
이 영상을 쓸 수 있긴 해.
짠.
짠. 짠이 너무 슬픈 거 아니야?
여기도 이제 진짜 그냥 마지막이네.
뭔데? 야, 뭐야? 야, 뭐야? 유튜브 키. <laughs> 야, 뭔데? 야, 뭐야?
자퇴 축하합니다.
헐, 야, 뭐야?
앉아, 앉아.
아, 뭐야?
자퇴 축하합니다.
아, 뭔데? 아, 뭔데?
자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축하합니다.
아, 뭔데, 진짜! 아, 야, 뭐야, 고마워.
미나를 정말 응원해.
진짜야, 너무 고마워. 미쳤다. 야, 미친 거 아니야? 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와중에도 유튜브를
사백이십칠 일 동안. 어, 나 칼 있다!
오.
어! 칼 드디어 쓴다, 이 칼! 이거 언제 쓸까 했는데.
아, 잘라?
아, 자리 너무 아깝다. 자르는 거 동영상 찍. 고마워.
얼굴.
이게 내 얼굴이.
아, 뭔데? 아, 나 너무 크게. 아, 뭔데? 뭐야, 이거? 아, 진짜, 너네 왜 그러는데?
아, 야. 아, 진짜. 그러지 마. 아, 나. <laughs> 진짜.
부담감 갖고 공부해.
부담하고 공부하라고?
우리 썸네일에 박아주는 거지, 케이크?
아, 당연히 무조건이지. 그거 썸네일 각.
섭섭한 감정이 드는 것 같아. 너네 너무 좋은 룸메 만나서 진짜 너무 좋았어. 아, 진짜. 아, 근데 우리 진짜 이 년 끝 아니잖아, 그치?
여기 있을게.
그래. 너 볼 수 있는 거지?
안 올 거잖아.
안 올 거긴 한데. <laughs> 뭔가 도망치는 기분 느끼면서 갈 것 같아서 뭔가 속상했는데 너네 덕분에 너무 마지막 날까지 행복한 추억인 것 같아.
저희 방의 마지막 야식, 마지막은 아니고 저희 네 명의 마지막 야식입니다.
글로해, 글로. 맞네, 마지막에.
너무 슬픕니다. 내 자리를 누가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질투날 것 같거든요.
부장이 없어.
아니 근데 솔직히 난 진짜 새 사람 만들었으면 좋겠어.
진심, 진심.
오늘 이래놓고 만약 새로운 사람 들어오면 잘해줄 거지?
아니?
아니야, 나 오늘 밥 먹으면서 그런 얘기 했다니까?
뭐 어떻게 할 건데?
쌩깔 건데?
생 깐다고?
응.
여기 쓰시면 돼요.
<laughs> 제가, 네, 제가 여기 학교 와가지고 제일 먼저 인사한 친구인데요. 맞지? 기억나지? 이 복도에서 내가 먼저 어, 어 안녕하세요.
여기서 막 이렇게 딱 눈 마주쳐가지고 이렇게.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이랬, 이랬던 사람인데 야, 헤어진다니. 뭐야 진짜.
받아주세요.
내일 읽을게.
이거도.
내일 가면서 읽을게.
어, 내일 가면서
아 진짜 나 어떡해. 나 너무 받은 게 많은 것 같다, 사람들한테.
잘 지내서 그렇지 뭐.
아니야. 난 부족하고 너무 맨날 울고 그런 <laughs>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거에 비해 너무 과분한.
나쁜 말 금지. 이렇게.
아 진짜 나 진짜 너무 아쉽다.
냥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세 시, 새벽 세 시고요. 저는 내일이면 자퇴를 합니다. 저희는 지금 저희 침대에 이렇게 다 앉아있어요. 이 이 층 침대도 마지막이고요. 사백이십칠 호 최고!
그 최고.
아, 아,
너무 최고였어.
정말.
아.
왜?
가지 말라고. 아니야, 가. 가지 말라고.
진짜 내 마음은 뭘까?
같이 앉아보는 침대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우리 이름도 같은 땡땡.
근데 뭔가 동명이인이면 더 정이 가지 않아?
응.
완전 더 정이 갔다니까요.
맞아 맞아. 여기서의 마지막 밤. 너무 기분은요, 조금 사실 그냥 시원섭섭이, 시원이 어제까지만 해도 시원이 진짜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오늘 너무 하루가 완벽, 완벽해가지고 진짜 지금 섭섭이 너무 커져서 나중에 수능 공부하다가 이 영상 볼, 보면 너무 다시 돌아오고 싶을 것 같을 정도.
응.
눈물 날 것 같은데?
음, 아니 이 영상 애초에 다 만들고 다시 돌아보면서 올 것 같아.
눈물이 많구나.
음.
엄청 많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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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친해졌나 보네.
응. 수능 끝나고 서울 같이 가기로 했어.
차라리 서울을 가서 놀다 와라. 그 옆 친구들하고 서울 놀러 가자 해봐라. 그럴 친구들 없어? 응?
서울, 내가 서울 한번 이야기 잘못해가지고 그 서울이 계속 나오는 거야.